사장님 몇 년식이에요?
십팔 년식.
십팔 년식. 아무튼 차가 워낙 크고 무거워서 단점이라고는 초반 스타트나 이렇게 저속 구간에서만 약간 그렇죠.
이거를 먼저 빼주고. 네.
나머지는 다 괜찮은데.
네.
네, 맞아요.
네. 이거 차가 크고 그래가지고 내리막길에서 탄력을 좀 받고 갈 줄 알았더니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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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 받아 오히려. 맞아요.
악셀에다 뛰면 속도가 줄어요, 내리막길에서.
음, 네, 바로 잡아. 차가 크다고 해서 밀어주는 게 아니더라고.
그래서 좀 무게 있고 그래갖고 좀 그 무게로 좀 많이 갈까 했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.
음, 음, 네, 그렇진 않아요. 그때 좀 연비 좀 아껴야 되는데 못 아껴버리잖아.
예, 예.
<laughs> 제가 이 차량도 워낙 장착을 많이 했기 때문에
네, 다 좋은데 연비가.
연비는 정말 안 좋아요.
예.
사장님 생각해 보십시오. 이 가솔린에 이게 배기량이 어떻게 되죠?
삼천오, 삼천오백.
삼천오백 씨씨 이 등치에 연비가 잘 나올 수가 없죠. 카니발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.
카니발 가솔린 삼천오백 씨씨도 마찬가지예요. 사장님. 연비 안 나와. 약간의 밀어주는 힘만 더 채워주면 연비는 어느 정도 약간 보강이 됩니다.
네.
왜냐하면 차가 어느 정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. 초반에만 힘을 살짝만 받아주면 나머지는 탄력으로 밀고 나가거든요.
네.
그 역할만 약간만 해주면 돼요. 그럼 연비도 좋아지고 차도 훨씬 더 잘 나가고.
음, 저기 회사 동료도 설치를 했어요, 와류기를.
음. 예, 네.
설치를 했는데, 어, 좋다고는 하더라고요.
네.
뭐, 안 다른 거보다는 뭐.
그게 문제예요, 사장님. 그 금액 가지고 달았으면 그만큼 성능이 나와줘야 되는데, 그게 그런 제품들이 이따가 사장님 나중에 장착하시고 동료하고 같이 한번 비교 운전을 해보세요.
음,
차 수준이 다를 거예요. 왜냐하면 그런 제품들은 저속 구간에서는 살짝의 그 저항을 받아서 밀어주는 건 있어요. 나머지가 없습니다.
음,
근데 저희들은 고속 구간이 더 있어요. 달라요.
음.
한번 비교해 보세요. 완전 순차가 많이 나요, 사장님.
근데 거기가 이게 회전식 타입이죠?
음. 회전 타입은 아니고 날개가 회전식으로 돼 있죠. 이게 날개가 회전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.
회전식으로.
예. 근데 그 날개가 달려 있어요.
아,
그건 우리가 십 년 전에 우리가 영업했던 제품 지금 안 써요.
음,
그런 제품 아예 안 써요. 왜냐하면 그런 제품들은 흡기 감 따라서 이걸 날개를 접혔다 폈다 하거든요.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.
네.
그럼 공기 들어가는 양이 달라져요. 일정하지가 않아요, 사장님. 그래서 안 맞는 거예요. 그리고 하, 그 하나 가지고 가급이 안 돼요. 그러니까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넣게 되는 거예요, 사장님.
음, 음, 맞아요.
그러면, 그러면 결국은 와류기라는 원리가 뭐냐면, 사장님, 처음에 공기가 들어갈 때는 한번 저항이 발생을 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는데 그게 세 개, 네 개 있으면 저항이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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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요.
아, 더 걸린다고요. 어.
그래서 고속주행 때 안 나와요. 저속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그만큼 가급이 많이 안 되니까. 근데 이제 가급이 많이 될 때 저항이 걸려버리지.
음.
그래서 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, 사장님. 보시면 알아요. 해보시면.
그래서 저희가 그 제품으로 영업하다가 다 폐기 처분으로 이 제품을 개발한 거예요.
아, 그래서 몇 개를 달았다고 그러는구나.
예, 예. 저희들 딱 하나 들어가잖아요.
음.
저항을 아예 없애버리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하나 들어가는 게 기술력이에요.
아니, 이게, 그, 이렇게 영상만 봐도, 이게 솔직히 화물차 많이 하시고, 택시 많이 하시고, 그러면, 그러면 기술력은 뭐,
네. 네. 예, 그렇죠. 음. 특히 택시. 택시 사장님들이 제일 민감하잖아. 백 원짜리 장사하죠.
네, 네.
<laughs> 그분들.
그 청주에 택시 뭐 많이 그때 하신 걸로 아는데, 아,
예, 협동택시도 하고 지금 또 몇 대 대기하고 있어요. 시간이 없어 못 가고 있는데 또 이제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.
아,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?
예, 저기 보여주세요. 예.
아,
저희들은 저렇게 날개가 없어요. 예, 그 제품을 다 폐기 처분한 거예요. 저희들은.
음,
안 써요. 그런 건 안 써요. 나는 좀 소비자분들이 이런 제품을 장착하시려면 좀 많이 알아보고 장착하시면 좋겠어. 무조건 저희 게 좋다는 게 아니라 제품도 개발하는 트렌드가 있어요. 근데 그 날개 달린 건 어느 업체든 지금 안 써요. 그런 제품들 쓰진 않거든요. 다른 회사들도 보면 이렇게 주물이나 이렇게 알루미늄이나 이런 제품으로 생산을 하거든요. 금형 생산을 하거든요.
네,
근데 지금도 거기는 십 년 전 그 제품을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럼 그런 제품을 쓰게 되면 왜 다른 업체들은 안 쓰겠어요, 사장님. 그만큼 안 좋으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안 쓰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소비자들은 그걸 모르고 그걸 쓰는 거예요, 갖다가. 근데 그렇게 많이 늦게 되면 이 차는 삼 년이나 오 년 타게 되면 백 퍼센트 문제가 나옵니다. 근데 삼, 사 년 지나면 백 퍼센트 다 나오진 않겠지만 그 중에서 몇 대 정도는 문제가 나와요, 사장님.
음.
차가 무거워지고 주저앉아요. 제 경험. 저희들 알잖아. 흡기관에 이렇게 흡기 터보를 장착을 합니다. 그리고 엔진룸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면 큐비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저희들은 엔진룸에 두 개. 저 큐비트는 나중에 사장님 차 바꾸셔서 어느 차나 갖다 달으셔도 됩니다.
아, 그래요?
저것만 달아도 효과가 나와요, 사장님.
음. 그럼 요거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?
저거 하나, 이거 하나, 배기에.
네,
아마 이 차가 배기에 들어봐야 하겠는데 하나 들어갈지 두 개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 싼 거 아니면 두 개 들어가고. 아마 하나에서 두 개로 빠졌을 거예요. 그 다, 달아놓은 게 빼기 아깝잖아요. 돈 그래도 한 백만 원 넘게 주셨을 텐데 아까울 거예요. 그러면 그분은 그 차에 배터리에 달려있는 제품이 있어요. 플러스 접지거든요.
네,
그 플러스 접지는 상황이 굉장히 위험해요. 요즘은 안 해요. 플러스 보강이라도 하는데 요즘은 그런 거 안 해요. 플러스 자체를 안 만져요. 근데 그 잘못하다 화재 위험성도 있고 해서. 근데 만약에 사장님 그분이 이 차 운전을 괜찮다 하면 굳이 그 제품 빼려고 하지 마시고 저 큐비트란 게 있잖아요.
네.
저것만 갖다 다루셔도 돼요.
음.
대신에 그 플러스 접지는 뜯어버리고 그러면 효과가 차이가 또 다르게 나와요.
굳이 많은 돈을 투자 안 하셔도 다 빼고 또 돈 아까우니까. 왜냐면 그 차는 이제 기존의 와류가 달려 있으니까 저것만 달아도 괜찮을 거예요. 근데 그 플러스 접지는 진짜 안 좋아요. 그 위험해서 안 좋아요. 그 플러스 접지 하신 분 중에 한 분은 전화 오셔가지고 어수룩하게 차 주차를 하는데 그 배터리 쪽에서 불빛이 튀더래요. 가서 봤더니 그 접지에서 불, 불빛이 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낮에 주차해놨어 모르고 그냥 가버린 거죠. 저녁이니까 보인 거예요.
아, 깜깜하니까.
그래갖고, 예, 그래갖고 그거 화재 안 났잖아요. 미, 저녁에 봐가지고. 그만큼 플러스가 위험합니다. 이렇게 달아놓으면 나중에 빼기도 쉬워.
음.
<laughs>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이런. <laughs> 막 다섯 개, 여섯 개 들여있으면 자리도 못 찾아. 우리한테 오면 우리가 미쳐버리겠어. 왜냐면 우리가 어디 들였는지 몰라.
음.
<laughs> 일단은 공기량이 많아지면
네.
그 산소량이 많아지고, 산소량이 많아지면 연소에도 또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.
네. 도움이 되죠.
그죠? 그리고 공기량이 빠르게 주입되니까 아무래도 펌핑이 더 잘 될 거고.
음.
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데, 여기서만 아무리 펌핑을 잘하면 뭐예요? 뒤에서 못 보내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그 밸런스가, 밸런스가 쫙 맞아야 되는데, 여기는 세 개, 네 개 넣어놓고 밑에는 두 개 넣어놓고는 밸런스가 맞겠어요?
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산다. 네.
그리고 거기는 또 뒤에 말단에다 집어넣어요. 말단에다 집어넣으면 안 돼요. 겨울철에는 무조건 손해예요.
음.
차가 더 무거워져요. 이 배기라는 것은 빠르, 배기가스를 빠르게 빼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, 다른 제품들을 보면 빠르게 빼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그것도 와류가 생성돼요.
음.
와류라는 것은 한 번에 저항이 걸린다 했잖아요. 그럼 배기에다 두 개를 넣어버리면 두 번의 저항이 부딪혀서 빼주는 거예요.
네.
그럼 오히려 차가 더 막히죠. 오히려 매연이 나올 수가 있죠, 당연히. 근데 저희들은 바로 쭉 바로 빼버려요. 안 쌓여요. 네?
디젤 차에도 효과적이에요.
디젤 차도 효과적이죠. 훨씬. 냄새가, 매연 냄새가 안 나고 하잖아. 그런 나도 나는 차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런 차들은 달아놓으면 냄새가 안 나요. 바로 싹 빼버려요. 휘발유 차도 다신 분들 그래도 지하철에 대놨을 때 저, 오, 대놓고 시동 켜놓고 뒤에 가면 냄새 난다고 하더라고. 근데 이거 달고 나면 냄새 안 난다고 하더라고.
음. 그럼 그만큼 카본도 덜 쌓이는 거고.
안 쌓이죠. 청소할 일 없어요. 장착하면 청소할 일 없어요. 실제로 저희들이 삼 년, 사 년 지난 차를 뜯어보면 아, 없어요. 때가 안 깨있어. 근데 이제 이것도 저희들 포드 이걸 해보니까 다른 거 다 잘 나오는데 연비 잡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.
음.
초창기에는 저희도 실패도 한 두 번 했어요. 장착해서. 다른 거 다 차도 잘 나오고 다 좋다는데 연비가 안 되는 거예요.
미국 차 원래 연비 생각해갖고 타는 차가 아니라.
예, 예. 그러니까 그런 그러긴 그래도 장착을 했으면 연비도 좀 같이 봐야 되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들이 시행착오를 겪었기 때문에 연비도 잘 나와요.
그죠. 한국 사람들이 제일 생각하는 게 거의 연비.
연비, 무조건 연비. 다 필요 없어. <laughs> 배기 만들면 금방 합니다. 근데 수입차들을 왜 저희들이 모시라고 했냐면 배기가 제작을 해서 와야 돼요.
국산차는 후렌지 타입이라 상관없는데 이건 안에다 집어넣어야 돼.
아,
자, 여기에 연결부가 있고요. 여기에 이제 배기 하나만 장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간 하나가 쭉 나가서 이렇게 쌍간으로 갈라지죠. 저희들은 여기다만, 여기다만 하나만 장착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쌍간이 나와 있어도 쌍간 끝에 장착하는 건 겨울철에 연비 무조건 손해보고요. 차가 무거워집니다. 그래서 말단에다가 장착하는 건 상시 밝깁니다.
지금 흡기 쪽에는 두 개 들어간 거예요?
흡기 하나 들어가요.
흡기 하나.
저희들은 흡기 하나, 배기 하나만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조금 전에 큐비트 그 하나, 총 세 개요.
음, 네.
이 차가 지금 십칠 년식이면, 십구 년, 십팔 년식이면 큐비트를 장착하면 이런 경우도 나올 수 있어요. 라이트가 더 밝아진다거나, 오디오 음질이 더 좋아진다거나, 내비 화면이 더 밝아진다거나 그런 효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
아,
이 차가 근데 원래 내비도 잘 나오고 오디오 음질도 좋고 그렇다면 큰 차이는 없겠지만 그 기능이 약간 떨어진 차들이 있죠. 그런 것도 복원이 돼요.
아, 그럼 전기가 더 세다는
네. 세지는 게 아니고 안정적으로 더 공급이 된다는 거죠. 한번 정류를 시켜서 보내주니까 안정적으로 공급을 시켜주는 거예요. 자, 여기에 이렇게 배기 하나만 저기 안에서 돌아버리면 안 되겠죠. 사장님 놀아버리면.
아, 그렇죠.
예. 변속 충격은 배기에서 역할이 큽니다. 배기에서 배기가스를 얼마만큼 잘 빼느냐에 따라서 안 걸리고 차고 나가요.
음,
왜냐하면 턱 걸릴 때 쭉 밀어줘 버려야 되거든요. 그 역할을 못하면 충격이 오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배기가 중요합니다, 사장님. 자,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. 이 차 엠터보 달았거든요. 변속 충격 스타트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해 보실게요. 사장님 타보십시오.